안녕하세요. 레더하기 기준삼촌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파우치형 카드지갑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전에는 납작한 형태의 카드지갑을 여러 번 만들었었는데 이번에는 카드를 여러 장 수납해서 갖고 다닐 수 있도록 파우치 형태로 만들어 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그림을 그려봅니다. 덮개로 열고 닫을 수 있는 형태로 만듭니다. 앞면에는 카드를 꽂을 수 있도록 하고 스프링 도트로 열고 닫을 수 있도록 합니다. 옆면은 아코디언처럼 세 번 접히는 형태로 만듭니다. 필요한 패턴은 외피, 뚜껑 안쪽, 옆면, 내피입니다. 뚜껑 안쪽을 먼저 만듭니다. 외피에 본텍스를 붙여 단단하게 보강합니다. 위치를 잡고 스프링 도트를 붙입니다. 내피를 붙입니다. 안쪽만 정재단 한 후 바느질합니다. 엣지코트를 바릅니다. 내피를 만듭니다. 앞면 부분만 본텍스를 한 장 붙입니다. 상단만 바느질합니다. 외피에 빌도나를 붙여 보강해줍니다.
앞면의 위치를 잡고 스프링 도트를 붙입니다. 앞면 부분만 내피를 붙여줍니다. 상단만 정재단하고 바느질합니다. 엣지코트를 바릅니다. 옆면을 만듭니다. 내피 안쪽에 패브릭 테이프를 붙인 후 두 장을 서로 붙여줍니다. 정재단합니다. 상단만 바느질하고 엣지코트를 바릅니다. 가운데 부분만 접어서 바느질합니다. 상단과 하단만 두 번씩 감아 마무리합니다. 조립합니다. 본판 외피에 내피를 붙입니다. 뚜껑 안쪽을 붙입니다. 정재단합니다. 옆면을 붙입니다. 전체를 둘러서 바느질합니다. 엣지코트를 바르는 것으로 제작을 마무리합니다. 완성되었습니다. 카드를 넣어봅니다. 앞쪽에도 잘 들어가고 가운데에도 잘 들어갑니다. 크리스마스 시즌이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배색으로 두 개 만들었습니다. 좋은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